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3034강. 자, 우리 이차함수의 활용으로 올리고 있죠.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다음 함수를 한번 그려보래요. 지금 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고 있는 건데요. 자, y는 자, 2분의 1이 있고요. 그 아저씨를 자, x제곱으로 묶었어요. 그럼 너희들 잘 생각해봐. 얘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얘 나오려면 여기 뭐 있으면 되니? 4x 있으면 되지 않니? 됐어요? 자, 그러면 2분의 1 x제곱 플러스 4x. 자, 이 친구의 뭐가 필요해요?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죠. 4. 개념이었으니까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5는 따로 있었고. 됐어요? 그럼 요거 세 개 가지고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y는 2분의 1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자, 이 친구랑 만나서 나오면 얼마가 됩니까? 3이 되겠네. 이렇게 만나면 마이너스 2잖아. 그럼 얘랑 만나면 3이 되죠. 그럼 아래로 볼록 상태에서 자, 어떻게 됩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2, 뭐가 나와요? 3이 나오죠. 됐어요? 그러면 1번, 2번 뭐예요? 위로 볼록이죠? 아래로 볼록 상태에서 이렇게 되고요. 자, 우리 함수 그릴 때 지금 일단 꼭지점이 마이너스 2, 3이 얘밖에 없잖아. 그런데 우리 함수를 놓고 봤을 때 여기 x에다 0 넣으면 5가 나와요. 이 5 값이 y절편이에요. y절편. y축과의 교점. 여기 5라고 표시했으니까 답은 3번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18번. 자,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 선생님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최고차항 양수니까 위로 볼록은 알겠어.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이 아저씨가요, 뭐랍니까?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한번 골라보래요. 지나지 않는 사분면. 그럼 너희들 이 아저씨 자체가 여기다가 는 0 놓고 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x절편이 나온다 그랬지? 자, 그럼 마이너스 2x로 만약에 묶어주면요, 방정식 푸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면서 방정식이 답이 0하고 4가 돼요. 0하고 4. 0하고 4를 지나가면서 위로 볼록이야. 그러면 요렇게 그릴 수밖에 없죠. 요렇게. 그럼 이 아저씨 보면은 1, 2, 3, 4는 지나가는데 어디 안 지나가게 됩니까? 2, 4분면을 안 지나가게 되죠. 됐어요? 그래서 답이 2번. 이렇게 빼내도 돼요. 물론 표준형 가가지고요, 완전 제곱식 찾은 다음에 그림을 그려도 되는데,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다음 2차 함수. 지금 선생님 이렇게 주어진 오빠가 뭐예요? 우리 일반형이잖아. 무슨 형? 일반형. 그러면은 이 아저씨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한번 골라보랍니다. 옳지 않은 거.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y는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고요. 자, 표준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y는 자, 2로 묶어주면 요 두 개 가지고 묶으면 되죠. 자, x제곱 마이너스 2x 이 친구의 절반의 제곱 1, 괜히 했으니까 마이너스 1, 그리고 1은 안 써먹었으니까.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해요? y는 2, 요 세 개 가지고 넣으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요렇게 만들면 얼마야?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요렇게 되겠네. 그럼 이 아저씨는 꼭지점이 어떻게 되냐? 자, 1, 마이너스 1이고요. 자, 잘 보세요. 자, 이 그림 상태에서 y절편이 얼마예요? 1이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 주면 되겠죠. 자, 이 아저씨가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1. 됐어요? 꼭지점 찾았고 y절편은 1이에요. 자, 이런 그래프입니다. 자, 그러면은 옳지 않은 거 골라보래. 자, 최고차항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포물선이다. 맞는 내용이죠. 꼭지점은 1, 마이너스 1 맞잖아. 1, 마이너스 1. 그러면 꼭지점 x좌표에다 x 붙이면 선생님 뭐 나온다 그랬어? 축의 방정식. 맞네, 그치? 됐어요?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 y절편이죠. 그럼 이 아저씨는 y절편 이렇게 되니까 1 맞네. 그럼 답은 5번이 될 수밖에 없죠. 어찌되었건 간에 이 아저씨가 지금 꼭지점이 1, 마이너스 1이면 자, 이 아저씨의 출발함수는 얘고요. 얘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돼요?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밀어줘야지. 됐어? 근데 여기 y축으로 1만큼이니까 답이 몇 번 되겠습니까? 5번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자, 20번 가겠습니다. 지금 포물선 얘기를 하는데 자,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하는데 어디니? 우리가 꼭지점을 찾으면은 선생님이 대부분이 해결된다 그랬잖아. 일단 이 아저씨 그래프에 표준형으로 한번 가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x 마사. 자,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6x 절반의 제곱 9, 괜히 했으니까 마이너스 9 그래놓고 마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세 아저씨 마이너스 x 풀 3의 전체 제곱, 자, 이렇게 만나면 풀9 마사니까 풀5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아저씨가 위로 볼록인 상태에서 꼭지점이 마3, 그 다음에 여기 뭐 나와요? 5가 나오죠. 그럼 잘 봐라. 이 마3보다 작은 지역은 x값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는 부분이고요. 자, 마3보다 큰 지역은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한다고. 그래서 요런 x값이 증가할 때 y값 감소 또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 증가 이렇게 하면요. 자, 2차 함수는 포물선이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오거나 내려갔다가 올라와요. 그럼 이 두 아저씨 중에 하나야. 그러면 따지고 보면 이쪽 영역은 뭐냐면 x가 마3보다 작은 지역이고 이 친구는 뭐냐면 x가 마3보다 큰 지역이야.
됐어요? 그러면 어디를 얘기한다고? x값 증가할 때 위에 있잖아. y값 증가. x값 증가할 때 y값이 밑에 있으니까 y값 감소가 되겠죠. 그럼 x는 뭐보다요? 마3보다 크다. 마3보다 뭐라고? 큰 지역. 됐습니까? 자, 그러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갑니다. 21번. 이 아저씨 말을 잘 들으면 여기서 다시 다 얘기를 해줘요. 뭐냐면 이 그래프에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지역은 x값 증가할 때 y값 감소하고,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큰 지역에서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대. 꼭지점 좌표 구하래요. 잘 봐라. 지금 최고차항 양수니까요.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문제되는 마이너스 2가 여기에 있지 않는 이상 마이너스 2가 여기에 있어야 어떻게 됩니까? 감소 증가잖아. 자, 꼭지점의 x좌표가 축의 방정식이고요. x값 증가할 때 y값 떨어지고 x값 증가할 때 y값 증가하게 돼 있잖아. 그럼 y는 4분의 1 x제곱. 자, 이렇게 만나서 얘가 나오려면 여기 뭐 있으면 돼요? 4에 있으면 되죠. 그 다음에 이 친구의 절반의 제곱 어떻게 됩니까? 2a의 제곱. 그치? 괜히 절반의 제곱이니까 2a의 전체 제곱이니까 4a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빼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2가 남아있잖아. 그럼 요 아저씨 가지고 장난치는 거니까 x 플러스 2a의 전체 제곱 앞에 4분의 1 남겨져 있고요. 자, 요렇게 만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2a, 마 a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의 꼭지점의 좌표, x좌표라고 하면 이 아저씨가 뭐예요? 마이너스 2가 돼주면 되겠네. 여기서 말하는 이 아저씨가 꼭지점의 x좌표가 돼주면 되죠. 그럼 a값 얼마예요? 1이잖아. 그럼 이 a값을 여기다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요 y좌표는 1이죠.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1이 되겠네. 됐어요? 자, 말해서 그러니까 2차 함수는 꼭지점 찾으면 얼추 다 해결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 놓고 이번에는요, x절편을 이용하는 건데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를 요렇게 푸는 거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 가지고서 표준형 가는 거라 원하는 데가 다른 거야. 어찌됐건 잘 봐봐. 이 아저씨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AB, 꼭지점은 C래요. 얘 같은 경우는 이것도 풀고 이것도 해결을 해줘야 되는 문제야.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표준형부터 해결해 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절반의 제곱 플러스 4 괜히 해주신가 마이너스 4 플러스 5 이렇게 되죠. 자, 마이너스 이거 세 개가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이렇게 만나면 얼마 돼? 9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2,9고요. 표준형.
그 다음에 이 친구, 자, 이 아저씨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계산하셔도 되고 그냥 바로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 요렇게 됐을 때 x-5, x 플러스 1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되잖아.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가 위로 볼록인데요. 2,9라는 꼭지점을 갖고요. 이거 다 불러봐. 5하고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과 5를 기준해서 자, x축과 이렇게 만나게 되는 여기가 2,9예요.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예요? 요렇게 생겨먹은 뭐예요? 삼각형이죠. 요렇게 생겨먹은 뭐라고? 삼각형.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의 넓이 구하래. 자, 이 길이 얼마입니까? 6이고요. 이 길이 얼마예요? 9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6 곱하기 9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뿅뿅 하면은 3, 3, 9, 27 이렇게 되겠죠. 3, 9, 27. 됐습니까? 자, 요렇게 푸는 문제였습니다. 자, 23번 보겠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얘고요. y절편 얘고요. 얘는 원점이랍니다. 얘는 0,0. 됐어요? 자, 그럼 y축과의 교점은요, 이 함수에다 그냥 0 넣으면 돼. 0 넣으면 여기 얼만데? 0,2잖아. 됐어요? 그럼 얘의 좌표만 찾으면 이 삼각형 나오겠네. 넓이. 자, 그러면 요 점이 꼭지점이니까 꼭지점 찾으러 가보자. 2분의 1 x제곱. 자, 이렇게 만나서 얘 나오려면 마이너스 2x 있으면 되고, 절반의 제곱 1, 괜히 있으니까 마이너스 1, 그 다음 플러스 2가 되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얘랑 만나면 어떻게 돼요? 2분의 1 더하기 2분의 2니까 2분의 5잖아. 그럼 여기 어떻게 되겠어요? 자, 1,2분의 5라는 좌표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니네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그럼 내가 만약에 얘를 밑변으로 봤어. 그럼 높이는 이 아저씨에서 또 또 또 또 해서 좌표 내린 거 아니야. 그럼 잘 봐라. 이 아저씨 x좌표가 1이잖아. 그럼 요 길이가 1이니까 요 길이도 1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밑변 1, 밑변 2, 높이 1 이렇게 되네. 됐어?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2분의 1, 밑변 2, 높이 1이니까 넓이는 얼마 나오겠니? 1이 나오겠죠. 지금 우리 표준형 찾아가지고서 따지고 꼭지점 찾아가지고서 삼각형 넓이 구하고 있어요. 요거 관련된 것도 학교 시험에서 자주 등장하니까 꼭 좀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됐죠? 자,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볼게요. 휴쌤입니다.